주말에는 많이 없고 평일에.
아까도 아니고 이거는 별로일 것 같아.
찍어요? 어디요? 저줄요? 지금이요? 이렇게?
찍고 있어.
네.
말 조심하고.
네. 이거.
여기는 사진 찍는
포토 사진 찍었다가 세우는
여기는 처음에 여기는
네? 뭐라고요? 의왕호수라고요? 네. 여기는 <laughs> 왕성호수입니다.
유튜브 찍는 거예요.
저희는 안 찍는다고 하죠.
아, 이거 찍지 말라고. 얼굴 가려요. 우리는 저기 쓰지 말고 그냥 가야 돼. 저 괜히 저 사진
아,
우리 그냥 갑시다. 쓰지 말고 그럼 되잖아요.
네.
오른손으로 보여주세요. 오른손으로. 자, 자, 여기 보자, 여기, 여기 보자. 하나, 둘, 셋. 네, 잘 다녀오세요.
우리는 그냥 출발합니다.
네.
어떤 거요? 뭐가? 이렇게 햇빛이 비쳐가지고.
지금 이쪽을 찍는 거죠?
네. 음. 호수.
뭐 옛날에 그 저 집회하던 사람들이 하는 거 봤잖아요. 그 사람들처럼 계속 이야기하면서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다.
안 돼, 안 돼.
아, 이거 무슨 일이 아닌데?
그렇지.
진짜 그러네요. 벌써 다리 뻐근해졌어. 바람이 뒷바람이라도 밀어줘야 되는데 속력 낼 때 빨리 속력 내서 좀 힘 없이 가야 돼.
저 앞에 사람이 너무 느려. 애랑 가니까 천천히 가.
이쪽으로다가 밥 먹을 때 왔습니다. 몰래.
네.
잘 무슨 내부더라고 왜 약간
요쪽에 추어탕집.
네, 남원 추어탕. 네.
그래서 그렇고
저 혹시 원장님 거기 길 건너에 추어탕집 길 건너에 거기 그 교회 하나 있잖아요.
이렇게 하다
개척교회. 그 사람은 거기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한 이십 명 정도 되는데 거기 뭐 집사 또 뭐지?
장로
장로 친구들도 있고 와이프도 있고. 근데 그, 그 목사가 이제 저쪽으로 또 저쪽 계곡 여기 어디야 저쪽으로 옮겨갔어요. 그 집을 임대해가지고 거기다가 찻집도 하고 그러다가 옮겼는지. 근데 거기 가서 그 이제 그 목사가 이제 다른 사람이 왔어요. 근데 그 목사가 그동안에 거기 모여있던 돈을 자기 지분을 좀 달라. 근데, 근데 예를 들어 천만 원이 모여있다, 예를 들어. 그럼 목사는 자기가 한 사백만 원 이상 가져야 되겠다, 가져가야 되겠다. 그러니까 거기 교인들이 뭔 소리냐, 그렇게 많이 가져가면. 그래 그것 때문에 막 서로 옥신각신하고 있다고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먼저 목사님이 사백만 원 간다는 얘기야?
그렇죠. 지금 이제 다른 데로 갈 사람이 자기 지분이 있으니 자기 나가면 아무것도 없으니 자기 지분을 좀 달라 이제 이런 거예요.
몇년 이상
그거 오래 있었어요.
그럼 팔십 퍼센트 줘야지 목사님이
근데 모르겠어요. 그래가지고 뭐, 뭐 많이 달랬대나 어쨌든.
삼백만 원이 그만한
예를 들어서 이제 얘기하기인데 한 그 정도 사십 퍼센트에 대한 지분을 달라 그런다고 하는 거예요. 이거 기적 소리 울리는 건 없나?
아니 자동으로
아, 다 쳐져 있구나.
아.
일단 내려서 못 걸어가는 거 아니에요?
그러게 말이야.
못, 걸어, 못 걸어가면 그냥 기어가면 되지.
<laughs>
뭐. <laughs> 원래 여기로 들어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도는 거 여기 구경하고 여기로 나오는 거.
네. 여기 원래 연꽃 많이 펴 있지 않나요?
요저기 저쪽에.
오른쪽에,
아, 이쪽이구나.
예.
아이, 힘들어.
이게, 아, 이게 무슨 나무라 그러더라? 이 나무가? 이 나무 무슨 나무인지 아세요?
몰라.
바오밥,